부안 시외버스 터미널 신축 사업이 본격화됩니다. 부안군이 농수특산물 판매 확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부안 고마저수지에 농촌 테마공원이 준공됐습니다. 부안군이 적극행정 우수지자체에 선정됐습니다. 부안 마실축제 제전위원회의 위촉식이 열렸습니다. 부안 다목적 체육센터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부안입니다. 부안 시외버스 터미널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준공된 지 사십구 년 만입니다. 지난달 말 부안 시외버스 터미널 건물이 철거됐습니다. 오는 삼월 본 공사에 착수해 팔월경 준공 예정입니다. 터미널 본래의 기능에 문화공간을 갖춘 지상 이 층의 교통문화터미널로 변신하게 됩니다. 기존의 부안 시외버스 터미널은 노후화로 인해 상권이 위축되면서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권익현 부안군수는 터미널 철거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임시 대합실 운영에 따른 불편 사항을 듣기 위해 사업 부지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부안 시외버스 터미널 신축이 마무리되면 부안의 교통, 문화, 상권의 허브로서 인근의 부안 복합 커뮤니티센터와 더불어 부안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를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안군 농수특산물의 판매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부안군은 최근 부안군 농수특산물의 국제 크루즈선 공급 및 국내 판로 확대를 위해 주식회사 한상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국제 크루즈선의 부안군 기항 계획에 따라 크루즈선에 부안군 농수특산물을 공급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또한 민간 기업이 보유한 다양한 유통망을 통해 국내 판로를 확대하기 위해 업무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자 마련됐습니다. 협약에 따라 부안군에서는 우수 농수특산물 생산업체를 발굴, 추천하기로 했습니다. 주식회사 한상은 국제 크루즈선에 부안군 농수특산물을 공급하고 농어업인 소득 증대를 위한 신규 협력 사업을 발굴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부안 고마 저수지에 농업을 테마로 한 농촌 테마공원이 준공됐습니다. 부안군은 그동안 농업 생산 기반 시설로만 유지되던 고마 저수지를 힐링 친수 공간으로 제공하고자 농촌 테마공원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농촌 테마공원은 총 백이십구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고마 계절 장터, 고마 광장 등 기반 시설과 뽕 체험장, 생태 체험장 등 체험 휴양시설로 조성됐습니다. 특히 수변 공간에 사계절 꽃이 피는 수목을 식재해 계절에 따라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는 생동감 있는 공원으로 조성했습니다. 수변 산책로와 연꽃 생태체험장, 명품 포토존 등이 마련된 고마광장이 큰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 주민들에게 힐링 공간을 제공해 자연과 함께 휴식을 취하고 운동하는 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안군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적극행정 우수지자체로 선정됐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전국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적극행정 제도 추진 실적을 점검한 결과 광역자치단체 세 곳과 기초자치단체 아홉 곳 등 열두 곳이 우수자치단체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부안군은 충북 옥천군, 음성군과 함께 기초자치단체 군부분 우수기관에 선정됐으며 전북 도내 군 단위에서는 유일합니다. 부안군은 적극행정위원회 운영과 우수 공무원 선발을 통한 인센티브 제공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번 선정으로 부안군은 행정안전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부안 마실축제 제전위원회가 새롭게 구성됐습니다. 이날 제전위원회 위촉식은 부안군을 대표하는 문화예술단체 및 열세 개 읍면 주민대표 등 쉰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임원 선출 및 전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임원 선출을 통해 한국예술총연합회 부안지회장 김종문 위원이 위원장으로 선출됐고 부위원장에는 김도훈 부위원장이 연임하게 됐습니다. 선출된 임원과 위원들은 총괄 기획분과 등 일곱 개 분과에 소속돼 이 년간 활동할 예정입니다. 김종문 위원장은 앞으로 개최되는 부안 마실축제의 성공 개최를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고 선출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제전위원회는 올해 개최 예정인 제구 회 부안 마실축제의 방향성 설정 후 향후 기본계획 및 세부계획을 수립해 나갈 방침입니다. 부안 다목적 체육센터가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부안 다목적 센터는 생활체육 인프라 확충에 대한 요구가 높아짐에 따라 총 사업비 삼십팔억 원을 들여 조성됐습니다. 실내 체육관과 사무실, 샤워실 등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된 환경이 마련돼 스포츠 동호인들에게 큰 환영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권익현 부안군수는 부안 다목적 체육센터가 체육활동을 넘어 국민들의 소통과 화합의 공간으로 활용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올해 오월경에는 장애인을 위한 반다비 체육센터가 완공 예정입니다. 부안 석정문학관이 이천이십이 년 문학관 상주작가 지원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문학관은 이월 중으로 상주작가 공개 모집을 통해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상주작가 지원사업을 운영합니다.
부안군 사에이치 연합회가 농업기술센터에서 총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총회는 이천이십이 년 신임 임승 회장과 임원들의 이취임식을 갖고 활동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부안군이 긴급 자동차 자동 진출입 시스템을 본격 시행합니다. 부안군은 구백구십팔 로로 시작하는 긴급 자동차 전용 번호판을 일괄 발급 추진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개관한 부안 청년업센터가 청년들을 위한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플라워 클래스, 플루이드 아트 등 청년들의 흥미를 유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왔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부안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